용의자 다섯 명이 경찰에게 진술을 하고 있다. 다섯 명 중 세 명은 진실을, 두 명은 거짓을 말하고 있다. 범인은 누군가? 범인은 한 명입니다. 자, 그러면 범인이 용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나는 범인이 아니다. 아니죠. 어, 준현이가 범인이다. 아니죠. 용훈이가 범인이니까. 재혁이는 범인이 아니다. 맞죠. 수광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. 맞죠. 용훈이의 말이 맞다. 아니죠. 그래서 진실은 두 명이니까 아닙니다. 수광이는 나는 범인이 아니다. 맞고, 준현이가 범인이다. 거짓말. 재혁이는 범인이 아니다. 맞다. 수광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. 맞죠. 용훈이의 말이 맞다. 맞죠. 그래서 이것도 진실은 네 명이니까 아니죠. 그래서 하정이가 범인이면 나는 범인이 아니다. 맞죠. 준현이가 범인이다. 거짓말. 재혁이는 범인이 아니다. 맞다. 그 다음에 수광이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. 거짓말을 하고 있죠. 맞습니다. 용훈이의 말은 맞으니까 이것도 진실은 네 명이니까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준현이는 나는 범인이 아니다. 맞죠. 준현이가 범인이다. 맞습니다. 재혁이는 범인이 아니다. 맞습니다. 수광이가 거짓말을 하고 있지는 않으니까 거짓. 용훈이 말은 맞으니까 네 명. 재혁이는 나는 범인이 아니다. 맞죠. 준현이가 범인이다. 재혁이가 범인이니까 아니죠. 재혁이는 범인이 아니다. 틀렸고, 수광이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. 맞다. 맞죠. 용훈이의 말이 맞다. 맞으니까 얘가 되므로 재혁이가 범인입니다.